네, 이번 영상은 사업에 관심 있는 진짜 초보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저의 뇌피셜, 간단한 정보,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짧게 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안녕하세요. 치킨집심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유명한 대한민국 넘버원 빵집 브랜드 창업비용 이억 오천만 원. 그 정도로 일단 나와 있는데 보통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비용보다는 대부분 더 들어요. 왜냐면 홈페이지 비용에 안 나와 있는 별도 공사라는 부분이 돈이 더 들어가니까요. 자, 이 빵집 앞에는 횡단보도가 있다 라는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그만큼 매장 위치가 중요한데 입점 위치를 고려할 때 건물 보증금 보통 최소 최소 오천 에서 일억 정도, 신규 매장 오픈 시 삼억 오천 정도는 최소 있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장점은 인지도고 단점은 긴 영업시간, 보통 아침에 열었다가 밤늦게 닫기 때문이죠. 이러면 보통 부부가 운영하고 아르바이트를 여럿 써야 되는데 요즘 인건비를 감안하여 영업시간이 길다는 거는 조금 힘들어 보이죠? 운영하고 네, 이번 브랜드는 빠바와 같은 에스피씨 브랜드, 아이스크림 브랜드죠. 로드샵은 이십 평에 일억 칠천오백만 원, 인샵은 십 평에 일억 삼천오백만 원 정도로 나와 있네요. 마찬가지로 매장 위치가 굉장히 좋아야 되고 보증금이 높을 것이고 월세는 당연히 비쌀 것입니다. 자, 인샵이 조금 로드샵보다는 당연히 오픈 비용이 싸게 들 수밖에 없고요. 브랜드 네임밸류가 높은 것에 비해 가맹비 오백만 원은 평균적이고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장단점은 이제 아이스크림의 특성으로 아이스크림 썩지 않으니까 재고 관리에 어려움이 없고, 단점은 여름에는 성수기, 겨울에는 비수기. 아이스크림 네, 많이 보이는 맥주집입니다. 주요 술집 상권에는 이제 대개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열다섯 평 기준으로 육천이백만 원 창업비용 높지 않아 보입니다. 다만 술집이니까 열다섯 평보다 크게 오픈할 경우가 더 많아 보이고, 그럴 경우 추가 인테리어 금액 부분도 많이 비싸 보이지는 않습니다. 괜찮은 술집인 것 같습니다. 크게 오픈할 네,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카페와 떡볶이의 조합입니다. 가맹비 천만 원, 대단히 높은 비용입니다. 열다섯 평 기준 구천이백만 원. 요즘 떡볶이 장사가 마진도 좋고 매출도 좋은 걸로 유명함에 따라 같이 힘을 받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오픈만 한다면 매출이 보장되어 있는 수준일 거라 여겨지는 가맹비고요. 이런 높은 가맹비, 까다로운 조건이 있다면 브랜드 파워가 어느 정도 있겠죠. 그런데 보통 프랜차이즈 초반에는 매장 오픈을 늘리기 위해서 이런 혜택을 많이 줍니다. 그러다 오픈 문의가 많아지면 이제 그런 혜택이 없어지는데 이 브랜드는 이미 자리를 다 잡았다는 거겠죠. 많이 줍니다.
네, 굽네 치킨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브랜드네요. 결론은 칠천칠백삼십만 원. 대부분이 배달 전문 매장으로 건물 보증금이 낮아서 창업 비용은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진입 장벽이 낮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치킨집을 한다는 얘기, 이제는 흔한 말이죠. 굽네 치킨은 창업 추천하는 이유를 영상으로 하나 만들어서 간단하게 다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